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오늘은 소니의 A10 새로 나온 녹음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A10 녹음기는 그동안 저희 방송에서도 여러 번 쓰인 적이 있습니다.
일을 많이 하면 돈이 많이 벌립니다. 대신에 굉장히 몸이 힘들고 시간을 뺏기고 여러분들 놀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번들 이어폰들도 사실 이거보단 <laughs> 잘 나오는 느낌인데 유선이라서 뭐, 네, 좋은 느낌은 아니네요, 확실히.
아니 근데 그건 유선이잖아. 그래서 사운드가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두 명 이상 대화를 나눌 때라든가 현장음을 수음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 주시는 것 중에 ASMR용 마이크로는 어떤 게 좋을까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오늘은 ASMR 어떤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SMR은 아시다시피 마이크 감도를 굉장히 키워놓고 녹화를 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속삭이는 목소리도 조금 부담스럽게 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통상적으로 ASMR 방송이라고 하는 걸 제가 찾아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귓속말을 하는 컨텐츠가 많더라고요. 이게 제일 자극적인가? 일단 이 A10 마이크에 대한 다른 다양한 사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ASMR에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 A10 마이크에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핸드폰으로 모든 기능이 리모트 된다는 겁니다. 모든 기능이 핸드폰에서 조작이 훨씬 쉬워요. 물론 마이크 자체 액정창에서 눌러가지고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 굉장히 넓은 핸드폰 화면을 보면서 조작하는 게 훨씬 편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이렇게 ASMR을 녹화하거나 하는 상황에서는 제가 테이블을 이렇게 치기만 해도 톡톡 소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이크를 만지는 순간 엄청난 벅벅 소리가 들어가겠죠. 핸드폰으로 원격으로 녹음하거나 끄거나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이런 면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ASMR 녹음을 할 때는 감도가 좋으면서 음질이 또 좋은 마이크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근접 녹음을 했을 때 감도가 이 정도 나오는 마이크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A10 마이크의 장점은 뛰어난 음질입니다. 여러분도 저희 방송을 계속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다양한 마이크를 사용해 왔어요. 근데 이 A10 마이크는 이 작은 사이즈의 마이크 중에서 가장 뛰어난 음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애기 딸랑입니다.
스테레오 감도 굉장히 괜찮지요. 너무 크다. 드럼을 참기가 힘드네요. 그리고 또 ASMR 찍으시는 분들 뭐 과자 같은 거 바삭거리는 거 많이 드시던데. 오! 감도가 너무 세서 아무 소리나 귀가 아파요. 아우 짜. 웃지 마세요. 되게 크게 들려. 과즙이 넘치는 멜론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못 먹겠지? 밥도 안 먹었는데.
아, 배불러. 어떤가요? 보통 이런 거 많이 하지 않나요? ASMR 하면? ASMR 하면 또 뭐 하죠? 이런 거 말고 귀에 속삭이는 거 뭐 이런 거 하나? 오른쪽 귀에 속삭이는 거, 왼쪽 귀, 오른쪽 귀, 왼쪽 귀.
냉장고 소리 안 들어가.
갑자기 냉장고가 돌고 있습니다. 냉장고 소리도 들리네요. ASMR 녹화하려면 조용한 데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휴지 소리도 리얼하다. 냉장고를 끄고 왔습니다. 어디까지 했더라? 뭐 이런 거 다 했죠. 이것도 시끄러워. 아무튼 이런 종류의 녹음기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A10 녹음기는 감도뿐만 아니라 음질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여태까지 사용해본 포터블 녹음기 중에서는 음질이 거의 최상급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편의 기능도 있고요. 뭐 핸드폰으로 리모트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자면 마이크 자체 USB 단자가 이렇게 튀어나와서 뭐 케이블을 별도로 꽂아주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도 있고, 한 가지 제가 좀 아쉬웠던 점은 이 마이크 자체가 이런 음성 녹음용 마이크가 원래 아니다 보니까 지금도 살짝살짝 제 말하는데 바람 소리가 퍽퍽 들리죠. 그래서 원래 이 소니 A10 녹음기를 사면 요런 windshield를 같이 줍니다. 노래방 마이크 앞대가리에 꼽는 그런 마이크 솜 있죠. 요런 마이크 솜을 줍니다. 요런 식으로 앞에 마이크 솜을 꽂으면 어느 정도의 퍽퍽거리는 건 막아줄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아무리 요걸 씌운다고 해도 제가 이 마이크와 일직선상에서 얘기를 하면 자꾸 퍽퍽 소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마이크의 유일한 단점이 요거라고 생각해서 더 큰 솜을 구매했습니다. 요거 인터넷에 노래방 마이크용 솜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이거 한 500원도 안 해가지고 배송료가 더 나옵니다. 요 노래방용 마이크 솜을 앞에 더 씌우게 되면 일단 퍽퍽 소리가 거의 안 납니다. 제가 이 소니 A10 마이크를 여러 방면으로 사용을 해보면서 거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이 바람 퍽퍽거리는 소리인데 이 500원짜리 노래방 마이크 솜으로 깨끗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속삭이듯이 얘기하는 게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답답하네요. 일반적으로 제가 말하는 걸 녹음하는 감도로 얘기하면 이 정도 음질이 나오고요. 음질은 저희 방송 보셨으면 아실 것 같고, 이 ASMR 외에 다른 용도에 대해서는 이 A10 녹음기를 좀 더 디테일하게 소개하는 방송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 녹음기가 가격 대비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가격으로만 보자면 저가형 그 녹음기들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그래도 가장 낮은 축에 속하는 가격인데 웬만한 중고가 포터블 녹음기를 완전 씹어먹는 그런 퀄리티를 보여주는 녹음기예요. 그래서 사실 저희 최근 방송에도 항상 사용하던 요 tx650 녹음기 말고 이제 둘이서 대화를 할 때는 이 녹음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이 ASMR용 녹음기 질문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답이 됐으면 좋겠고요. ASMR 외에 다른 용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십시오. 제가 다음번에 ASMR 외에 이 소니 A10 녹음기를 소개하는 영상에 여러분들의 질문을 참고해서 방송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